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Energy and Work, 한국말로는 일과 에너지죠. 일과 에너지에 대해서 간단한 개념을 조금 이제 정리를 드리고자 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저희가 이거 역시 이제 일과 에너지는 우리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또 배웠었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수능 문제도 풀으셨을 텐데, 어, FE Civil이 뭐 워낙 이 Dynamics 쪽으로는 난이도가 약하기 때문에 이제 수능 문제 수능 문제 정도의 클래스 혹은 그것보다 좀 더 쉽게 나올 거라는 저는 생각이 들어요. 실질적으로 여기 이제 어, 문제 문제은행 여기 practice problem에 있는 문제들도 수능에서 우리가 봤던 문제들보다 접근하기가 쉽고 문제 풀이도 아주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전혀 부담 갖지 않고 그냥 이렇게 다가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때 기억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일과 에너지를 배울 때 이제 운동량과 충격량이라는 그런 개념 또한 있거든요. 그, 그 두 가지가 이제 세트 메뉴예요. 그래서 일과 에너지 다음에 이제 충격량과 운동량에 대한 개념도 이제 강의를 드릴 건데 지금 여기 챕터 이십구에 보시면은 총 문제가 한 우리가 여덟 문제 정도를 이제 풀 수 있거든요. 그 여덟 문제 중에서 뭐 한 네 문제가 일과 에너지의 문제고 또 나머지 이제 네 문제가 운동량과 충격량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번 시간을 통해서 Energy and Work를 먼저 강의, 기본 개념 강의를 끝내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문제들을 풀고 그 다음에 운동량과 충격량에 대한 그런 어, 간단한 기본 개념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이제 문제를 또 풀어보는 식으로 강의를 한번 찍어볼게요. 어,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Energy and Work 이게 뭐냐면은 결국에 우리가 이제 에너지 뭐 Work 일이고 에너지는 에너지인데 이제 에너지와 일을 이렇게 따로 이렇게 얘네들끼리 묶어놓고 충격량과 운동량 이렇게 같이 묶어놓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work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W 이제 work에서 W로 표현을 하고 에너지는 말 그대로 이제 E 앞에 이제 대문자인 E를 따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이 두 개가 같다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같다라는 것은 뭐 이제 이론적으로도 같을 수도 있지만 이제 아주 간단 명료하게 이제 해석을 하자면 어, 그의 단위가 같다. 이제 work에 대한 단위랑 이 에너지에 대한 그 단위가 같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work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한번 표현을 해보고 그 다음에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어떻게 표현될 수 있는지 한번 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 둘의 그럼 단위가 서로 일치하는지를 한번 어, 봐 이렇게 한번 뭐라 해야 되죠? 이렇게 한번 도출해내는, 그러니까 정말 맞는지 한번 확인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래서 이제 work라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work는 F 곱하기 S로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데 F는 말 그대로 우리가 여태까지 계속 배워왔던 그 F, force예요. 그러니까 F는 엠에이 있죠? 거기서 이제 나온 그 엠에이가 바로 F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이라는 것은 뭐 쉽게 생각해서 이런 박스가 있어요. 이런 박스가 지금 왜 제가 dash line으로 했냐면 이제 얘를 여기까지 이제 옮길 겁니다. 옮기려면은 요만큼의 이동거리가 이렇게 생기겠죠. 그 이동거리, 저 S는 이제 우리가 가속도 그 뭐야 동역학 맨 처음 첫 번째 파트에서 SVA 했을 때 S에 해당하는 그 distance가 되겠죠. 그 S가 이제 요 S를 나타내는 것이고 여기를 끌려면 상식적으로 여기로 끌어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게 이제 force의 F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주의하시는 거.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뭐냐면 이 끌고 있는 우리가 끌려고 하는 이 힘의 방향과 이 S, 그러니까 이, 이 물체가 실질적으로 이동하는 그 거리의 방향은 항상 같은 선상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 힘이 반대 방향이고 이 S가 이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 뭐 이미 움직이고 있는 물체를 내가 막기 위해서 이렇게 힘을 작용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도 되지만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이제 성립이 되는 건데 어, 이게 좀 더 구체화를 시키자면은 사실은 이렇게 표현을 안 하고 이제 다른 강의에서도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드는데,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이 박스를 끌 때 여기 밑에가 지면이라고 치면은 로프를 여기다 달고 이렇게 끄는 게 아니고 이렇게 위에다 달고 사람이 어깨 너머로 이렇게 밧줄을 넘어 넘겨가지고 이렇게 상자에다 연결을 하고 끈단 말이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힘의 방향이 한 요 정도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존재를 할 것이다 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그랬을 경우에 이 F와 이 지금 우리가 그었던 요 방향이, 요 힘의 방향이 이렇게 세타의 각도를 이룬다고 우리가 쳤을 때 힘의 분할법에 의해서 얘가 F의 코사인 세타인 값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이 F의 코사인 세타의 값이 지금 이 S, 그러니까 이 우리의 이동 거리와 지금 같은 선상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게 지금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코사인 세타에 대한 그 아, 그래프를 저번 시간에 한번 제가 그린 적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고 어, 여기가 이제 백팔십 도, 구십 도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각이잖아요. 예각이라는 것은 지금 구십 도의 안쪽에 있는 어느 각도에 지금 임한다는 건데 요 끝점은 지금 당연히 일 값이 되겠고, 그쵸? 그러니까 여기 구십 도 안쪽에 들어오는 각도가 된다는 것은 코사인 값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요 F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어서 그에, 그로 인해서 이 F 코사인 곱하기 이 S인 거리를 함으로써 우리가 일의 그 방정식을 어, 완성시킬 수 있지만, 만약 이 코사인 세타, 그러니까 이 세타의 값이 구십 도인 경우면 어떻습니까? 이 코사인 값이 제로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영이 돼버리니까 이게 영이면 일이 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F의 방향이 이런 만약에 위쪽 방향을 가지고 있는 이 이동거리와 수직인 방향을 가지고 있었을 때는 이게 실질적으로 우리가 일을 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성립이 된다는 것을 보여줬지만 사실상 저희는 이제 문제 푸는 데는 이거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개념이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된다는 것 뿐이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work는 F 곱하기 S다. 이렇게 간단 명료하게 우리가 방정식으로서 공식으로서 이렇게 외우고 어, 넘어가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이제 한번 그 단위를 볼까요? 그 킬로, 아, 뭐야, F라는 것은 F는 엠에이죠. F는 M 곱하기 A에다가 곱하기 이제 거리를 했으니까 뭐 M은 이제 우리가 주로 무조건 쓰는 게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에, 그쵸, A니까 곱하기에 이 S라는 것은 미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단위가 쭉 풀어서 쓰면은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 곱하기 미터, 아, 아 뭐야, 어, 미터 맞죠? 예, 미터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단위를 하나 구해봤고 혹시 이렇게 좀 보기 좋게 네모를 한번 쳐볼게요. 그리고 이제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자, 에너지라는 것은 우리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요. 자, 처음에는 그러니까 맨 처음 거는 이제 potential 에너지라 해서 이피라고 쓰고 하나는 kinetic 에너지라 해서 이케이라고 나누는데 쉽게 생각해서 요거는 위치 에너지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혹은 potential이 이제 어, 해석을 하면 잠재적인 요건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잠재적인 그런 에너지라는 것이고 뭐 kinetic 에너지 하면은 kinetic은 운동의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운동 에너지라고 이제 표현이 됩니다. 이게 또 운동 에너지가 이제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 뭐 하나를 제가 어, non-spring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보고 다음 거를 제가 spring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운동 에너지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사실 이건 non-spring이라고 제가 표현한 이유는 용수철, 그러니까 스프링이 용수철이거든요. 용수철에 의한 그 운동 에너지를 구하는 식이 따로 존재하고 그 외에는 웬만하면 다 요걸로 갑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걸로 가자고 요렇게 이제 구분을 지었는데 얘는 이제 속도에 관한 그런 식이 이제 나타나게 될 것이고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쵸? 이 스프링은 이제 스프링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 탄성 에너지를 이제 나타내는 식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거 뭐야 이피라는 potential 에너지, 뭐 즉 위치 에너지라고 제가 말했던 그 에너지 값을 먼저 보기 위해서 아, 일단 식부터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자, 이피라는 것은 엠지에이치라고 이제 표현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요것을 이제 이해하기 가장 쉬운 이제 그림이 하나 있어요. 어떤 그림이냐면 뭐 요런 꼭대기에 뭐 그냥 요렇게 표시를 할게요, 제가. 자, 이런 꼭대기가 아니고 자, 요런 삼각형으로 이루어진 어떤 그 어, 절벽이라고 해야 될까? 예, 절벽에 요런 이제 물체가 요렇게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물체의 질량은 어, M이 되겠고요. 얘가 지금 윈, 있는 요 위치의 수직거리가 바로 h, 우리가 height라고 쓰죠. 그게 이제 height 해서 h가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요거를 이제 어, 에너지의 변화량을 이제 우리가 볼 때 그래프로 한번 표시를 해봤더니 제가 운동 에너지를 어, 이케이라고 하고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보고 위치 에너지를, 즉 potential 에너지를 이피라고 해서 빨간색으로 이렇게 한번 이 그래프 하부면에다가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얘가 이 물체가 이제 이 빗면에 따라서 쭉 내려가겠죠. 그러면은 요 순간이 있겠고 요 맨 마지막에 순간이 있겠죠. 역시 다 질량은 다 같을 텐데 속도는 어떨까요? 속도는 초기 속도에 비해서 이 마지막 속도가 당연히 크겠죠. 중력 가속도를 의해서 우리가 마찰력 문제에서 많이 풀었는데 중력 가속도가 일정했는데 빗면을 만나면서 그 가속도가 A로 변함으로써 그 A는 등가속 운동을 계속하니까 당연히 속도는 계속 등가속 운동에 의해서 증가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이피라는 이 potential 에너지에 대해서 먼저 표현을 해보자 이거예요. 음, 지금 요 맨 처음에 위치가 지금 어떻습니까? 요 맨 처음 원점에서 먼저 보면은 지금 potential 에너지, 즉 위치적인 이 에너지, 우리가 수직적인 에너지라고 하거든요. 위치적인 에너지니까 수직 거리에 대한 그 에너지는 지금 아, 우리가 일이라고 했을 때, 에너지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에프에스라는 똑같은 식을 갖고 있다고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러면 얘가 지금 가지고 있는 힘은 요 가운데 지점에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엠지밖에 없죠. 그렇죠. 엠지가 빗면을 만나서 A로 바뀐다고 했죠. 어쨌든 지금 엠지로 인한 그 수직적인 그런 어떤 중력밖에 받고 있지 않는 이 물체에서 작용할 수 있는 에너지는, 즉 이 potential 에너지라는 것은 엠지가 지금 F로서 작용을 하고 거기에 해당하는 거리가 H니까, 그렇죠. 같은 선상에 있잖아요. 지금 위아래 수직 방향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일이라는 개념이 성립이 되기 때문에 이 F 곱하기 S가 되면서 엠지에이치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다가 이제 표현을 해보면 엠지에이치라는 어떤 값이 이제 여기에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MGH 여기 표현이 되고, 그 다음에 요 지점에 갔을 때는, 아니 그러니까 요 지점과 요 지점을 이제 한 번에 이제 그래프로 표현을 하자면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여기가 뭐 t가 뭐 예를 들어서 삼 초라고 이제 치면은 여기 t가 삼 초일 때까지 이제 변화하는 이 위치 에너지, 즉 potential 에너지, 잠재적으로 요만큼을 가지고 있었던 에너지가 이렇게 요 값에서 영이 되는 순간, 그러니까 요 맨, 맨 끝점에 도달을 하면은 이 h 값이 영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영이 되는 순간까지의 에너지 변화량의 그래프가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아 그러면은 이만큼의 에너지가, 에너지의 손실이 있잖아요. 지금 이만큼이 날아간 건데 이만큼 날아간 게 그러면 어디로 날아갔느냐, 그런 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 에너지가 날아간 만큼 이런 운동 에너지 이케이라는 값으로 이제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환이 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바뀐다는 거죠. 즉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요 포인트랑 우리가 보야, 봐야 할 포인트가 요 포인트랑 요 포인트랑 요 포인트인데, 요 포인트를 보니까 이케이, 이케이라는 것은 이제 제가 조금 이따가도 설명을 드릴 건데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거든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 이제 이케이, 즉 운동 에너지의 그런 아, 기본적인 방정식입니다. 이 식이라는 것은 V 값이 여기 맨 처음에 제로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M 값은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제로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V 값이 맨 처음에 시작하는 이 지점에서는 초기 속도가 영에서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초기 속도가 영에서 시작하니까 당연히 이분의 엠브이 제곱 값이 영이었는데 시간이 지남으로써 이 위치 에너지가 떨어지는 만큼 이 나중에 어떻습니까? 속도가 엄청 크니까 당연히 이게 맨 꼭대기 지점은 가장 크겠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는 이제 개념을 이제 여기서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뭐냐면, 그러니까 역학적 에너지라는 게 뭐냐면 이 potential 에너지와 아, 그러니까 이 에너지 있죠. 이 에너지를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눴는데, 이 위치 에너지와 이 운동 에너지를 합한 그 같은 그 합한 개념이 바로 이, 포, 이 역학적 에너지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지금 위치 에너지가 이만큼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가 이만큼 있었고 이 지점에서는 운동 에너지가 이만큼 있었는데 요 지점과 요 지점이 지금 같다는 거죠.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요 가운데 지점을 보니까 가운데 지점은 위치 에너지의 손실이 한 반 정도 이렇게 날라갔죠. 근데 그 반 정도 날라간 만큼 여기 지금 운동 에너지가 다시 요만큼 지- 어, 그 뭐야 생산이 됐죠. 그러니까 얘가 반 날라가고 얘가 생산이 반이 생산이 됐으니까 이 둘의 합은 위치 에너지와 그러니까 위치 에너지의 반값과 운동 에너지의 반값을 다 더해주면은 여기까지의 크기가 되겠다. 그래서 요 라인을 우리가 이제 역학적 에너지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뭐 mechanical energy라고 하나요? 영어로? 기억이 갑자기 안 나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이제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이 시간이 가든 얘가 움직이든 어쨌든 에너지 손실이 발생하는 게 아니고 에너지가 항상 뭐 뭐 potential 에너지가 날아가면은 그만큼 운동 에너지가 채워짐으로써 항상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된다. 변함이 없이 일정하게 될 것이다. 단 이 F의 값이 지금 일정한 경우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도 F가 이 지점에서 여기까지 계속 똑같은 F로 끌었기 때문에 일이라는 이 개념이 이제 성립이 된 거고, 역시 얘도 지금 엠지라는 이 힘이 일정하게 중력이 계속 여기 지금 들어있잖아요. 어떤 외력이 가해진 게 아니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F의 값이 항상 같을 때 이런 이제 개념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아, 우리가 이제 이케이에서 non-spring에서 바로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non-spring이 파란색으로 다 있을게요. non-spring이 바로 이런 상황들을 이제 제가 스프링이 아닌 용수철이 아닌 어떤 어, 속도를 가지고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값을 이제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제가 이것을 다시 한번 이케이라고 제가 표현을 해볼게요. 자, 이케이라는 것은 방금 여기서 말했듯이 W와 S 같으니까 역시 F 곱하기 S로 표현을 할 수 있죠. F 곱하기 S인데 F는 뭐죠? F는 엠에이죠, 뭐. 그렇죠? MA 곱하기 S예요. 그렇죠? 근데 방금 말했듯이 이 work나 에너지는 언제 발생할 수 있느냐 봤더니 항상 힘이 일정한 힘일 때, 그러니까 일정한 힘이라는 것은 어, F는 엠에이에서 힘이 일정하다는 것은 당연히 이 M, mass는 당연히 항상 일정하잖아요. 얘가 가다가 뭐 갑자기 커지거나 작아지는 게 아니니까. 항상 얘가 일정하고 얘도 일정하니까 당연히 가속도가 일정하다. 그럼 가속도가 일정할 때 우리가 등가속도 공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등가속 공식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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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일 번, 이 번 하고 세 가지의 이제 총 어, 등가속도 운동 공식이 있는데 세 번째 공식을 봤더니 브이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 제곱은 이에이에스다 라고 했죠. 그럼 요것을 이제 어, 에이에스만 남기고 이로 얘를 나누면 이분의 일에, 아, 조금 <laughs> 다시 쓸게요. 에이에스에 이분의 일의 브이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 제곱이 된다. 자, 이렇게, 아유, 잘렸구나. 자, 이렇게 보이시죠? 그러면 요 에이에스의 값을 어, 여기다가 이렇게 딱 넣는 겁니다. 그럼 요 에이에스 대신에 요 값을 이제 써는 건데, 쓰면은 이분의 일에다가 m을 곱하고 v제곱, 그러니까 나중 속도의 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제가 이렇게 간, 간소화시키기 위해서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라고 표현했는데 사실 속도의 변화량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중 속도의 제곱에서 초기 속도의 제곱에 뺀 그 속도의 변화량만큼 우리가 이 운동 에너지가 어, 생산이 된다라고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여기서 마찬가지로 속도의 변화였기 때문에 스프링에서는 이, 이 탄성 운동 에너지가 어떻게 발생하냐면, 스프링이라는 것은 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fixed가 되어 있는 컨디션에서 이런 스프링이, 같은 스프링입니다. 지금 맨 처음에 이렇게 길었던 스프링이 어떤 힘을 여기 force를 여기 딱 받아가지고 얘가 이렇게 짧아진 현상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짧아졌을 때 요만큼의 길이의 차이가 발생했는데 요것을 우리가 이제 x라고 표현을 해요. x 미터로 표현을 하고요. 그 단위는. 그리고 얘가 이제 가질 수 있는 탄성, 어떤 탄성 계수라고 해가지고 그것을 이제 우리가 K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탄성 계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얘가 더 누르기가 힘든 거고, 그렇죠? 탄성 계수가 작으면은 그냥 쑥 하면 쑥 눌리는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여기서 지금 속도의 변화량을 가지고 속도의 제곱의 변화량이 이 운동 에너지를 산출해낸 것처럼 역시 용수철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일의 엠브이 제곱이 아닌 케이엑스의 제곱이다. 근데 여기 역시 변화량이었으니까 이 케이엑스에서 x도 역시 여기에 길이의 변화량의 그 제곱값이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아, 좀 뭐 K와 이 M과 X와 뭐 이런 거는 이제 어, 다 단위적인 건데요. 이제 단위를 이제 문제에서 아마 나중에 이제 아실 텐데, 어, 제가 이렇게 그냥 굳이 이렇게 뜬구름 잡는 얘기 안 하고 그냥 제가 단위를 비교를 시켜 드린다고 했으니까 제가 단위에 대해서 한번 제가 표현을 해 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케이라는 요 값과, 그쵸? 그리고 이케이에서 스프링 상태에서의 요 값과, 그러니까 얘와 얘와 얘의 단위가 다 같기 때문에 더블유는 이라는 그 방정식 제가 식이 성립이 된다고 했죠. 그러면은 어 제가 그냥 빨간색으로 쓸까요, 이번에는? 자, 더블유라는 거 제가 저 위에 썼는데 잘 안 보이니까 다시 쓸게요.
어, F 곱하기 S였기 때문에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 곱하기 미터였어요. 그쵸? 그럼 얘를 먼저 해볼까요? 얘가 쉬우니까. 그러면은 이케이의 non-spring이니까 N이라고 그냥 제가 표시를 해볼게요. N을 따가지고 얘는 이분의 일의 mv 제곱. 자, v 원래 v 제곱 마이너스 브이제로 제곱인데 그냥 귀찮으니까 v 제곱으로만 표시를 해보고 이분의 일은 상수니까 떼버리고 얘는 킬로그램이죠. 킬로그램에다가 곱하기 미터 per sec인데 제곱이니까 위아래 제곱 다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얘가 지금 킬로그램에 미터가 제곱이 되고 S도 제곱이니까 같죠. 그쵸? 그럼 이번에 스프링에 대해서 한번 표, 표시를 해보면 이케이의 스프링이니까 S로 표시를 해보고 이분의 일의 K의 X의 제곱인데 역시 이분의 일은 상수니까 버려버리고 K는 뉴턴 per 미터라는 그런 어, 아이고 그런 유닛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길이의 변화에 따라서 이 힘의 값이 이제 그러니까 얘가 얼마나 기느냐에 따라서 얘가 갖고 가질 수 있는 그 탄성력이 이제 바뀐다는 거죠. 단위 길이당 그 탄성력 힘이니까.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미터의 제곱이다. 그러면은 얘랑 얘가 날라가고 얘가 하나가 되니까 뉴턴 곱하기 m인데, 아이고, 보이, 보이죠? 뉴턴이라는 것은 뭐죠? 우리가 F는 엠에이에서 F는 뉴턴으로 우리가 표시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뉴턴이 엠에이가 되죠. M 곱하기, 근데 이 <laughs> 잠깐만, 이 M이 질량이죠, 지금. 그러니까 다시 쓸게요. 아, 얘는 미터고요. 아, 헷갈릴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써버릴게요. 그러니까 뉴턴이 엠에이니까 킬로그램 곱하기 미터 per sec 제곱에 미터를 또 곱한 값이 이제 이 탄성 계수, 아, 탄 스프링에 대한 운동 에너지가 되겠죠. 그리고 역시 이 M이 여기 들어가면 m제곱 s제곱 곱하기 킬로그램이니까 다 똑같다는 것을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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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다. 어, 상당히 되게 복잡해 보이네요. 그렇죠? 제가 필기를 잘 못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유닛이 다 같기 때문에 즉 결국에는 이 W랑 이 work랑 에너지라는 것은 같은 의미고 같은 개념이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이 work and energy 좀 저, 저희가 방금 배웠던 이 개념을 통해서 문제에 어떻게 실질적으로 적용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